오늘도 숲속의 또치.
안녕하세요. 숲속의 또치입니다. 어느덧 2024년도 마무리되고 2025년이 왔네요. 2024년이 가기 전에 1000명만 됐으면 좋겠다고 많이 생각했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채널도 무럭무럭 잘 자라줘서 벌써 7000명이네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붕어빵 클럽 붕클 회원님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정말 몇 분 안 계시는 소수정의 특수 요원분들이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작년이 숲속의 또치 채널이 탄생하는 해가 되었다면 올해는 또치의 책방이 탄생하는 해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인테리어도 그렇고 가게 운영 틀을 잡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느리더라도 하나씩 하나씩 잘 준비해서 모든 준비가 다 되었을 때 멋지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오늘은 한 해를 시작하기 전에 매년 기록하는 의미에서 작년 1년간 저희가 해온 일과 농장의 현재 모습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은 별로 의미가 없을지 몰라도 매년 이런 영상을 찍다 보면 몇 년 뒤엔 정말 의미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정말 10년 뒤에 이 영상을 보면 와, 맞아, 저땐 저랬었지 하지 않을까요? 물론 그때까지 저희 채널이 살아있다면요. 가늘고 오래 하고 싶은데 잘 지켜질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도 같이 가늘고 오래 함께 하실 거죠? <laughs> 작년의 시작은 저희 채널이 탄생하게 된 시골 건물주 된 이야기로 시작하게 되었네요. 안녕하세요. 숲속의 또치입니다. 저는 현재 열심히 귀촌을 준비 중이고요. 그리고 시골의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 막바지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분명 예쁜 농막을 사려고 했던 건데 그 돈이면 조금 보태서 창고를 살까 했다가 정신 차리고 보니 어느새 시골에 건물을 짓고 있는 또치. 제가 그걸 차 사는 거에 비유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래, 경차라도 사자 했다가 아, 이왕 이러면 안전하고 연비 좋다는 아반떼 어때? 아, 소나타도 별 차이 안 나네. 옵션 빼고 깡통 그랜저라도 살까? 무한반복이죠. 그러다가 수입차를 <laughs> 산다는 이야기인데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이 영상으로 저희 채널의 시작을 알렸고 청소 비용 100만원 아끼려고 유리창 청소하는 일을 시작으로 모종 작업도 하고.
경계 테두리에 심을 송악. 가자.
아니, 이때는 호미질하는 게 진짜 제가 봐도 좀 너무 서투르네요. 물론 지금도 서툴지만 이렇게 심었던 모종이 지금은 이만큼 자랐답니다. 보이시죠? 이제 저희 의도대로 건물을 잡고 있답니다. 내년 봄이 기대되네요.
송악이 드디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문제의 건물 지붕 잔디 심기. 저희는 그냥 원래 계획이었던 거니까 지붕 공사를 하는 건데 이렇게 많은 논란이 생길 줄 몰랐어요. 설계 단계부터 철저히 준비하고 진행했지만 수많은 분들이 이러면 큰일 난다, 100% 문제 생긴다 걱정도 해주시고 대안도 제시해 주셨죠. 다 저희가 걱정돼서 해주신 말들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분명 문제가 생길 확률이 있겠죠. 저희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누수나 방수 위험 때문에 건축가님이 설계해 주신 멋진 잔디 지붕을 도전도 하지 않고 포기하기엔 너무 아쉬워서 이 누수 위험성을 감수하고 도전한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 10년 정도 이상 없이 잘 관리되면 성공 아닐까요? 물론 그 전에 문제가 생겨서 결국 다른 지붕으로 교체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도록 열심히 관리해 볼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촬영하다 드론도 떨어뜨리고
드론을 찾았습니다.
남는 팔레트 활용해서 DIY로 오일스텐 작업도 하고. 그런데 저희가 분명히 초콜릿색 오일스텐을 샀는데 칠해보니 정작 검정색이 나와서 당황했던 영상이었죠.
아, 원래는 막 이런 데까지 꼼꼼하게. 검은 게 뭐 느낌은 괜찮은데? 초콜릿이?
이게 마르면 색깔이 또 다르지 않을까?
근데
생각했던 거랑 <laughs> 너무 달라서 당황스럽다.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지?
너무 당황스럽다. 티는 안 냈지만 겹쳐서
이거.
자, 그렇게 칠한 팔레트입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좀 허전해서 통나무도 칠하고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자연스럽게 흐르는 아트. 뚜루루루루 어떠세요?
그렇게 농장 주변에 작은 쉼터도 만들었었고요. 청소라도 편하게 해볼까 해서 영입했던 우리 흰둥이 사원.
얘는 언제 끝날까?
하지만 상업용이 아니어서 그런지 뭐 때문인지 작동이 잘 안 됐었죠. 그래서 결국 집으로 보내졌습니다. 댓글 중에 그런 것도 있어요. 바닥 코팅을 하고 한번 돌려보면 될 수도 있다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 한번 다시 돌려볼까 생각 중이에요. 청소 끝! 그리고 건물 진입로 도로 공사비를 조금이라도 아껴보려고 저희가 <laughs> 그 무더운 날씨에 테이프 작업도 직접 했었죠. 결국 이것도 잘못해서 다시 하게 됐죠. 일반 노란 테이프가 아니라 반사지 테이프로 붙여야 하는데 그걸 몰랐었어요. 그래서 반사지를 사와서 또 작업을 했었죠. <laughs> 또 나름 작업을 해봤다고 한 2시간 만에 후딱 작업을 끝냈었습니다. 그리고 건물 바닥도 결국 일반 콘크리트 강화제로는 안 될 것 같아서 링코트 기억나시나요? 에폭시보다 훨씬 편리하고 간편했던 링코트로 바닥 코팅을 한 거는 지금까지 했던 셀프 작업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렇게 열심히 작업하고 영상을 올리다 보니 드디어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 1000명이 돌파되었습니다. 이날의 감격을 잊을 수가 없네요. 초기에 12번째 구독자예요. 아니면 216번째입니다. 이러면서 구독자분들이 자기 번호를 아실 정도로 소박한 채널이었는데 그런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1000명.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채널이 얼마까지 구독자가 늘어날진 몰라도 10만, 100만의 감동보다 진짜 1000명대의 감동이 가장 소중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시 한번 구독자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유튜브 1000명의 기쁨도 잠시, 더운 날 정말 고생해서 만든 수국 영상 기억 안 나시죠? 왜 기억이 안 나실 거냐면 저희가 올린 영상 중에 조회수가 최저랍니다. 이게 사연이 있어요. 유튜브 조회수 늘리는 법, 구독자 늘리기 이런 영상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우연히 보게 된 영상이 있는데 거기서 새로운 영상을 올릴 때 구독자에게 알림을 보내지 않으면 오히려 좋다는 거예요.
응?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아니, 구독자분들한테 새로 영상 만들었어요 알림을 보내야 많이 보시지. 아니, 왜 알림을 보내지 말라는 거지? 처음엔 저도 이해가 잘 안 갔는데 그분 말로는 구독자한테 알림을 보내지 않으면 유튜브에서 구독자가 아닌 사람에게 영상을 노출해서 오히려 새로운 구독자가 많이 생긴다는 그런 설명이었어요. 아, 그런 거였어? 오히려 구독자분들에게 알림을 안 보내야 구독자가 아닌 분들이 많이 오시는구나. 그래서 <laughs> 수국 영상을 업로드하곤 구독자 알림을 보내지 않았었습니다. 결과는 웬걸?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왜 정확하지도 않은 정보를 마치 꿀팁처럼 공유하는지 믿은 저희가 바보죠. 그렇게 비운의 수국 영상은 저희 영상 중 최저 조회수를 자랑하며 조용히 묻혀있답니다. 그 뒤로는 이렇게 하면 유튜브가 잘 돼요, 이렇게 하면 대박나요, 이런 거 하나도 보지 않고 믿지도 않고 그냥 구독자님들만 믿고 저희 소신대로 영상을 꾸준히 만들고 있답니다. 우연인지 몰라도 그 다음 올린 저희가 포르쉐 대신 산을 산 이야기, 당연히 구독자님들에게 알림을 설정했고 저희가 올린 영상 중에 두 번째로 제일 많은 조회수를 자랑하고 있답니다. 무려 10만. 어떤 분들은 매일 몇십만, 몇백만 되지만 저희한텐 10만도 정말 소중한 영상이랍니다. 그 뒤로도 정말 많은 작업이 있었네요. 안타깝게 꿩이 죽은 걸 발견하고 조화로 유리의 조류 충돌 방지 작업도 하고
이렇게 완성이 됐었습니다.
저희 농장의 자랑인 잣나무숲 안도 잡초를 제거해서 산책로를 개척하고, 그리고 찾아온 찐득한 한여름 컨테이너 페인트 작업을 했었는데 그래도 작업 결과를 보면 제일 티가 난다고 해야 할까요? 농장 올 때마다 깨끗한 컨테이너를 보니까 뿌듯하더라고요. 하지만 아직 천장 도색 못한 거는 비밀이랍니다. 이것도 해야 되는데 지금 날이 너무 추워져서 도색 작업이 불가능한 날씨라 아무래도 봄이 되면 해야 될 것 같아요. 작업 영상 말고도 저희가 체류형 쉼터 정보도 최대한 쉽게 정리해서 설명해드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체류형 쉼터에 대해서 아주 쉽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군대 다녀온 이야기 느낌으로 개간했던 이야기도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댓글에 아버님이 개간을 하셨는데 거기에 인생이 담겨 있다고 하셨대요. 저희도 왜 그런 말씀 하셨는지 공감이 되더라고요. 개간은 시작일 뿐 끝이 아니랍니다. 개간 공사 후에 돌 골라내고 퇴비 넣고 좋은 땅을 만들려면 정말 개간은 시작일 뿐 끝이 아니랍니다. 여러분, 개간은 정말 추천하지 않아요.
쓰러졌네.
그리고 나머지는 최근에 작업해서 다들 아시죠? 항상 무한 반복되는 예초기 작업과 전지 작업들. 이건 항상 앞으로 자주 나올 거예요. 진짜 10년이 지나도 계속되는 작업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최근의 영상, 업종 결정한 영상인데 또치의 책방입니다. 의외의 반응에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야 맨날 고민하던 거니까 결정나서 기쁜 마음에 알려드렸는데 다들 진심을 담아 걱정해주셔서 두부의 힘과 구독자분들의 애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와, 그래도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시작은 <laughs> 정말 어설프지만 이렇게 매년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는 겨울이라 외부 작업을 잘 못하고 인테리어 같은 실내 작업 위주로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요. 좀 치우자. 오빠 한번 들어봐봐. 새로운 한 해의 시작, 저희 숲속의 또치와 함께. 새해에는 다들 소망하시는 일들 다 잘 풀리길 기원하겠습니다. 저희도 올해는 더욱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건강한 모습으로 계속 시청 부탁드려요. 2025년도 첫 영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같이 가.
야, 너무 추워서 이거 뭐.
추워. 아, 추워.
진짜.
이거 너무
와, 아니, 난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근데 또 지금 안 찍으면은 다음 주에 찍어야 되고.
추워. 추워.
와.
추워. 차갑다. 아직 나 카메라 들고 들어와야 돼, 이제. <laughs> 들어온 거 찍었거든.